자, 여기 소금 불가마방 들어갈 거예요. 어때?
글쎄요.
괜찮을 것 같아?
소금이라고 되니까 뭔지.
한번 들어가 봐. 어,
더럽다.
어때? 여기는?
그만 나가고 싶다.
일단은 여기 좀 있어 보자.
근데 조금 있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?
이 정도면 좀 따뜻하지 않나?
네, 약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처음에 들어올 때는 진짜 엄청 힘들었는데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
아휴, 이 정도면은 그래도 무난하다.
조금 있으면 바비큐 되는 것 같아요.
여기가 그나마 좀 덜 뜨거운 데 같아요.
맞아.
그냥 밖에 날씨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좀 그 정 같아요.
음, 밖에
그래서 좀 많이 힘들진 않아요.
스리랑카랑 비교하면 어때?
아, 스리랑카 더 더워요. 이 정도 아니에요.
이 정도는 아니야?
네.
그래도 거기 스리랑카 겨울철에는 선선한가?
약간 겨울에서도 내가 얘기했잖아. 그 도시마다 날씨가 다르다고.
음.
근데 좀 시원하기도 하고 우기, 우리 몬순 있기 때문에 약간 비도 좀 오고 약간 그러고 있어요.
음. 아, 식혜 같은 거 먹을 걸 그랬다. 먹을까?
먹을까?
아, 그리고 양머리도 어떻게? 근데 내가 이게 양머리, 이거 수건으로 양머리 만드는 거가 잘 기억이 안 나.
아, 저는 잘 몰라요.
음, 아, 뭐, 한번 또 만져보면 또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괜찮은 것 같아요.
야, 무난하네요. 어, 여기까지는 인정. <laughs> 여기 괜찮아요. 네, 여기 괜찮아요.
나만 하지? 나만 왜 바보 같지?
네, 양머리 만들어줬어요.
아니, 둘이 같이 해야지.
<laughs> 아니, 나는, 나는 필요 없어.
공부하는데.
나는, 나는, 나는 괜찮아.
너무해요. 아니에요. 안 괜찮아요. 내가 안 괜찮아요.
어, 잘 어울려, 지금.
아, 바보 같아요.
아, 그 제 양머리 만드는 방법을 까먹어가지고. 아니, 겨우 만들고.
나 바보 같아요. 진짜 너무 바보, 아, 진짜 바보 같아요.
아니, 잘 어울리죠? 아니, 잘 어울려.
어, 아, 내, 나보다 더 잘 어울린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해보, 해보, 해볼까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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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그거 넣었어.
<laughs> 아, 해볼까요? 어, 저보다 잘 어울린 것 같은데?
이게 어울립니까?
어, 잘 어울린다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잠깐만요. 어, 잘 어울린데?
여러분, 이게 잘 어울려요?
잘 어울린데?
역시 너가 쓰는 게 가장 잘 어울려. 그걸 써야 한국의 찜질방에 왔다. 그리고 네, 이렇게 시켰어요. 계란 두 개랑 식혜. 이거 들고 아까보다 조금 더 뜨거운, 뜨거운 찜질방에 갈 거예요. 황토 불가마.
버틸 수 있을까?
우와.
죽을까? <laughs> 죽을 것 같은데?
어때?
덥다.
아, 더워요. 이거 처음 먹어보지?
아, 근데 나쁘지 않다.
이거?
아니,
아, 여기?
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. 어때요?
어릴 때는 좀 더운 거 버텼거든. 아, 힘들어. 식혜 처음 먹어보는 거지. 어때, 맛?
좋아.
더워요. 엄청 덥습니다.
더 좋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좀 이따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? 나는 괜찮아요.
그리고 여기 계란이 있는데 이건 소금. 구운 계란 먹어본 적 있어?
아니에요.
없어. 자,
어떻게 하는 거야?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이거 하게 하는데 두 번의 기회가 있어.
아, 오케이. 아, 어, 어, 안 돼, 안 돼.
왜? 왜?
하면, 그, 아, 그럼 내가 계란 더 살 수 있어요?
어, 뭐 그러면 되지.
오케이. 안 돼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<laughs> 자,
아, 알았어. 어,
이게 깨져야 안 아픈 거 알지?
몰라.
안 깨지면 더 아파. 이렇게 하나, 둘. 아프지?
아, 되게 세려도, 때려도 돼.
아, 그래.
<laughs> 아니, 아파.
알았어. 너무 아플 것 같아서. 나 어떡하냐? <laughs> 알았어. 세게 깨줄게.
나랑 뭐, 나 뭐 잘못했어?
아니, 아니, 세게, 세게 깨줄게. 이거 왜 안 깨져, 이거?
나, 저 진짜 얘기해봤어.
왜, 안... 지금 세, 내가 세 번 했으니까 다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안 깨지면, 안, 안 깨지면 세 번까지 기회 줄게. 응.
오케이, 안 돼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나이스. 그냥 이렇게 때- 때리면 되죠?
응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어. 야, 이거 깨지네.
안 깨져. 하나, 둘, 셋. 어, 미안해. 아, 미안해.
어, 마지막.
아파서. 미안한데. 죄송합니다. 안, 나 안 깨져, 이거.
다시 한번 해보자. 가위바위보.
아, 이걸로 할게요.
어, 세게.
세게 하면 또 아플 텐데. 아, 여기 빨개, 빨개졌는 것 같은데.
그래도 그래야 깨지.
하나, 둘.
아, 깨졌다. 야, 근데 깨지니까 더 아픈데?
진짜? 아무튼 내가 이겼습니다.
아직 하나 더 있어.
내가 힘이 세나?
같이 먹어야 되니까 한 번 더 하자.
<laughs> 아, 진짜.
가위바위보.
이거, 이거.
이보. 이번, 이번 제대로, 이번 제대로 깰게.
입으로 했어요? 아니요. 아, 죄송한다고?
왜 안 깨져, 이거 도대체? 아까 그거지, 안 깨졌던 거. 마지막.
아, 이마, 이마로 때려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이거가 더 아프지 않아? 됐다.
되게 했잖아. 이마로 해야 된다고.
아, 그래. 깨졌습니다. 맛있게 먹자. 껍질은 여기다가 이렇게 까고.
오, 색깔이 이렇게.
어우, 나 벌써 땀 많이 나. 계란. 건배. 역시 찜질방은 계란이지. 계란 어때요?
아, 맛있어요.
어떻게 버틸만 해요?
음. 어때요? 힘들어요?
<laughs> 힘들어.
힘들다고?
벌써 땀이.
저 잘, 잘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아니, 어제는 그냥 오자마자 새벽이었으니까 자고 그냥 이래, 이래가지고. 근데 여기 들어가 보고 찜질방 체험하니까 어때?
좋아요.
좋아?
음.
음,
원래 드라마에서 본 거 있긴 한데 진짜 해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지금 되게 제대로 느끼고 있어. 양머리까지 해가지고.
아, 그쵸. 아, 근데 이거 둘이 같이 해야지 재밌는데.
<laughs> 음, 아, 이거 머리 다 안 어울리던데.
아니, 잘 어울렸던데.
아, 아니, 너가 주인공이니까 너가 다 해.
아니에요.
아이고, 벌써 땀이 많이 나네요.
더 해볼래요?
나가면 더 센 데로 가는 거죠?
아,
좋아요. 한번 더 센 데로 가. 지금 여기가 온도 오십팔 도거든요. 오십팔 도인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내가 유리하지 않을까. <laughs> 여기는 누가 더 오래 버티나.
어, 해줄래요?
할래?
오케이.
아, 내가 중간이니까 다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쩌면 그러면 안 씻으면 그런 아까지 살았나.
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.
아,
그렇게 체중이 빠져가지고 근육, 근육도 없는데 그 체중으로 삼십오 킬로그램도 안 나가는 거지.
하나, 둘, 셋.
위내시경을 생으로 하고.
여기, 여기 뭔 방인지 모르겠는데 핸드폰을 들어, 가지고 들어가지 말라는 거 보니까 아, 엄청 뜨거운 데 같아요. 일단 저 먼저 한번 들어가 보고, 어, 일단 제가 폰을 들고 갈 수가 없으니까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.
시간이, 어, 어디지? calculate 하는 거야. 가, 갔다 오세요. 가세요. 살아남아야 돼요.
야, 이- 입구도 못 들어가, 입구도.
나도 못할걸?
저 스리랑카 대표.
아니, 대표 말고 나도 못할걸?
저기 들어가기 전에 소감.
한 삼십사 초 이상 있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십이 초 들어갔습니다. 삼 분 경과. 와,
시원한데?
어디가 시원해? 나와서 시원하다는 거야.
아니, 안 해.
여기가 시원하다고?
어.
여기 어떻게 시원해? 덥지. <laughs> 아, 그 땀, 여긴 진짜 많이 흘렸다.
가시자.
땀 많이 흘렸네.
또 있을 수 있어. 왜냐면 그 시계 있잖아요.
어, 어.
두 번 돌렸다가 기다렸어요.
아, 그래? 아, 그 모래시계?
응.
아,
저는 이겼습니다. 나 버틸 수 있었습니다.
저는 틀렸어요. <laughs> 그, 어때? 오늘 찜질방 이렇게 다녀온 후기가.
좋았어. 너무 좋았어요.
어, 오늘 갔던 데 중에 어, 어디가 제일 좋았어?
아, 여기.
여기? 가장 뜨거웠던데?
왜냐면 땀 흐르니까 뭔가 몸이 시원한 느낌?
어. 아,
약간 건강하는 느낌인 거예요.
가장 뜨거운 데 갔는데 거기가 가장 좋았다고 합니다. 그 아이스방은 어땠어?
좋았어요. 약간 자고 싶은 마음이.
음, 음, 뭐 식혜하고 계란도 음, 맛있어.
어, 계란도 맛있고.
일단은 찜질방 일단 마치도록 하고요. 롯데타워 갈 거거든요. 일단은 씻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봐요.
이거.
잠깐 맞아.
지금도 나 여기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어. 여기 다시 오라고 하나 봐? 근데 나 여기 못 와.
지금 보이는 거야?
My baby is always late. A day early to the party, but that's okay. She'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.